어떤 걸로 드릴까요? 맛있게 드세요.
우와.
고기가 갓 익어서 바삭하고 살이 부드러워요.
응. 응. 와. 맛있다.
이제 시장으로. 이거 있는데? 음. 오, 점점 배고파진다. 숟가락. 이제 음료수. 음.
와, 옛날 햄버거.
옛날 뭐 패티도 있고 있을 건 다 있어.
어. 오.
맛있겠는데? 맛있어. 어떤 느낌이냐면 집에 재료가 있어요. 엄청 막 소세지, 햄 그런 거 있는데 토스같이 만든 다음에 빵은 굽지 않았어. 뭔가 수제 햄버거 느낌. 오, 추워.
우와. 감사합니다.